안녕하세요, 뷰티마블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마블입니다.
지난번에도 여러 가지 리뷰도 하고 했지만 오늘 이렇게 흥미로운 또 아이템이 <laughs> 많이 있고 게임도 또 재밌는 게임이 준비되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근데 옆에가 좀 허전하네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네, 그게 좀 이제 말씀을 꼭 드려야 되는데 저희 원래 이제 같이 하시던 저희 송글송글 씨 계시잖아요. 어, 전체적인 뷰티마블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고 함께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도 웃음을 이렇게 빵빵 터뜨려주는 그런 이제 송글송글 씨가 함께해서 저희가 상당히 즐거운 시간 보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조금 아쉽게도 뭐 아시 저희로서는 좀 아쉽지만 사실 송글송글 씨로서는 이제 또 좋은 그런 소속사를 만나서 계약을 하시고 또 더 발전된 곳으로 가셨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어요.
맞아요.
네. 저희가 생각할 땐 뷰티마블이 아무래도 뭐 좋은 그런 발판이 되지 않나. 오시면은 좋은 데로 이렇게 가시고 막 그런 어, 행운이 이렇게 따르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전에 회색 와이셔츠 입으셨다가 네, 다 어두운 걸로 다시 바뀌셨네요.
네.
이유가 있으신지.
근데 왜 그러냐면 이제 어, 제 이 특정 요, 요쪽 부위가 많이 강조가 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상당히
그러니까 가운데 앉아 계신데 제품이 꼭 가운데 있거든요. 근데 꼭 제품 뒤에 꼭 배가 나오셔서 네, 저희가 필히 제작진 쪽에서 좀 검은 걸 좀 입혀봐달라.
그렇죠. 네, 예, 뷰티마블이 아니라 뱃살마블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어, 송글송글 씨를 대신해서 우리 뷰티마블의 새로운 활력, 새로운 에너지 저희 미니 씨 소개합니다. 자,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스물네 살이고요. 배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배우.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영화나 뭐 이런 데서 또 뵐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게 영화에서 많이 뵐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희 뷰티마블에 있다가 지금 송글씨도 좋은 소속사로 갔으니까 또 여기서 또 하셔가지고 눈에 띄셔서 좋은 데로 가지 않으실까라는 희망을 하면서 우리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저도 이제 다이어트 오늘 좀 시작해서 수영도 시작하고, 예, 심기일전해서 또 우리 미니 씨랑 또 은희 씨랑 같이 열심히 하는 뷰티마블 되겠습니다.
음.
자, 이제 뷰티마블의 이제 꽃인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꼴등 예상.
근데 이게 뭐 천천히 대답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면
삼 초 세드리겠습니다. 삼 초. 자, 요건 뭐냐면 뒷말잇기 게임인데요. 자, 예를 들면 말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네, 그, 아, 발 없는 말이죠.
발 없는 말이에요? 발 없는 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말 없는 말.
아, 말이 없는 말이 없죠. 네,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발 없는 말인데 제가 웃기려고 한 겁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작진에서. 네, 네, 제가 무식을 티내려고 한 건 절대 아니고, 그래가지고 가장 많이 맞히는 사람이 네, 일 등 하는 거고요. 일 등 하면 삼 점, 이 등 하면 이 점입니다. 은희님, 삼 점이면 얼마를 말하는 거죠?
삼만 원?
네, 그쵸. 준비, 시작! 부뚜막에 소금도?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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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종로에서 빰 맞고,
한강에서 눈을, 눈을 긴다.
네, 맞았고, 그림의, 뭐죠?
떡.
네, 네.
아, 너무 쉬운가?
<laughs> 자, 평양감사도,
<laughs> 네, 아,
네, 땡.
내, 내,
나
네.
아, 아,
몰라.
<laughs>
<laughs> 나
노래를 하고 있어.
네.
어떡해.
자, 세 살 버릇, 땡, 여든까지
여든 간다.
까지 간다.
간다. 네, 자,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붙었다, 한다.
한다, 한다.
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맞다고 해야 되나? 자, 이제 여기는 그 나머지 두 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음, 맞았다고 해줘요.
자,
나도, 나도 맞았다고 하면 안 돼?
네, 그건 안 되고요.
<laughs> 그러면, 그러면,
네, 자, 그 다음에 번개불에,
콩튀기, 콩튀겨 먹는다? 콩튀기듯 한다.
아, 네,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네.
콩 구워 먹는단데, 모기 보고,
<laughs> 콩 구워 먹는다.
<laughs> 잘 아파.
띠, 땡, 모기 보고 칼 빼든답니다. 자, 마른 나무에,
어, 그런 말이 있어.
네? 그러면
마른 나무에, 땡.
땡.
자, 남의 머리는 깎아도,
자기 머리는 못 감는다.
어, 딩동댕. 그 다음에 이제 네 글자 단어 남았습니다. 네 글자 단어.
근데 지금까지 중간, 뭐, 몇 개, 중간 집계 좀,
중간, 중간 집게 한번.
중간 집대는 여기서 두 개 맞히셨고, 그 다음 미니님 두 개 맞히셨고, 사장님, 네, 아닙니다.
네 개 아닙니까?
두 개 맞히셨습니다. 네,
아,
그러면 뭐, 아,
지금 이 대 이 대 이네요.
이 대 이 대 이.
오케이. 치열한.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글자 단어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승패가 가려지겠네요.
네 글자 단어?
네, 네 글자 단어는 뭐냐면, 오피?
스텝.
네, 그렇게. 아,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 오, 이거 자신 있는데.
자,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를 하세요. 자, 양쪽 끝단. 자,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자, 그러면 은희님부터.
<laughs> 이쪽부터.
자, 파파.
존스.
땡. 자, 오곡.
라떼?
땡. 그 다음에 명약. 관아. 땡. 산토.
리토.
땡. 마드. 땡. 뷰티.
마블!
딩동댕. 이스.
라엘.
딩동댕. 이탈.
선, 선수, 이탈 선수.
땡. 횡단.
보도.
딩동댕. 국회. 땡. 진기.
명기.
땡. 네, 스칸.
징기스칸.
네, 바이.
아,
이러스.
땡.
바이바이.
올린입니다. 네.
바이올린.
유구.
유구? 어?
땡.
이거 뭐야?
비후.
비, 비후, 비후염.
땡. 오메.
오메기떡.
땡. 불망.
와.
난자.
땡. 자, 난자, 난자.
남, 남자?
난자?
난자 완스. 난자 완스 중국 중식.
아, 중국 음식, 중국 음식.
예, 난자 완스.
세상에.
네.
중국 음식이요. 그 중에
<laughs>
중국 음식, 아, 나 많이 먹어봤어요.
있었군요. 중국 음식. 아, 그래요? 그러세요?
네, 지금, 네, 총점을 말하면 두 개 맞히셨어요.
네.
두 개 맞히시고, 세 개 맞히시고, 미니씨. 그 다음에 가운데는 빵점입니다.
어,
네, 네.
<laughs> 어떻게 사장님?
아, 근데 나만 이상한 거, 비후가 뭐야, 비후가 뭐니?
비후?
비유가스입니다. 네.
음, 어려, 어려운 거.
<laughs> 네, 그거는 어차피 이거는 뭐 게임이기 때문에, 예, 제작진 마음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일 등 하신 미니씨는 삼 점, 은희씨는 이 점, 예, 삼 점, 이 점.
와우.
이거 한 게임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와우.